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트레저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가장 기대가 되는 아이돌 트레저가 스케치북에 처음 방문을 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트레저는 첫 곡으로 음, 락 버전을 선곡하며 밴드의 리얼 사운드가 더해져 한층 더 강렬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앞서 트레저는 이천이십 년 연말 시상식의 신인상을 휩쓸기도 하면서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인 올라운더 아이돌 그룹인데요. 트레저는 팀을 소개하며 소속사에서 볼 수 없었던 칼군무가 되는 그룹이라고 본인들만의 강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이들은 평균 연습생 기간이 사, 오 년일 정도로 대부분의 멤버가 상당한 시간 동안 연습생으로 지냈음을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트레저는 이날 신인 아이돌다운 개인기로 성대모사, 아크로바틱 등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습생 때부터 화제였던 멤버 방예담은 K팝 스타 때 유희열에게 심사받고 싶었던 마음을 담아 선곡했다고 밝히면서 샘 김의 메이크업이란 곡을 선곡했고 감미로운 노래를 선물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저는 본인들의 꿈으로 팬들과 함께 다같이 행복하고 싶다고 말하며 팬사랑을 여과 없이 드러냈는데요. 토크 이후 이어진 무대에서 트레저는 정규 일 집 The First Step 트레저 Effect의 타이틀곡인 My Treasure를 선곡해 트레저만의 풋풋하고 청량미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이날 크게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트레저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K-팝 레이더 이달의 아티스트로 선정이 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K-팝 레이더 측은 지난 오일 이천이십 년 한 해 트위터 언급량이 가장 많은 신인 K-팝 아티스트라며 트레저를 이달의 아티스트로 선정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트위터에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트레저는 지난해 가장 많은 트윗량을 기록한 신인 아티스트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또한 트레저의 공식 트위터는 지난달 한 달간 십오만 명 이상의 팔로워 증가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K-팝 레이더의 유튜브 분석에서도 트레저는 지난 이십팔 일간 약 팔천만 뷰 이상의 유튜브 조회수가 발생했는데요. 이 중 인도네시아 비중이 이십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했고 태국이 십육 점 팔 퍼센트, 필리핀 십사 퍼센트, 말레이시아 칠 점 사 퍼센트, 일본 육 점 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그룹 트레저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도 많은 활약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트레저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